특이점 시대. 배당으로 투자하는 법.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이 말한 특이점. AI, 로봇 바이오, 에너지 혁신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순간이죠. 그런데 이런 테마주들 너무 변동성이 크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배당 ETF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받으면서 특이점 성장에 투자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AI와 빅데이터. 여기서는 JEPQ와 QQQI 같은 월배당 ETF가 대표적입니다. 나스닥 100 즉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AI 대장주를 담으면서 covered call 전략으로 매달 현금 흐름을 줍니다. 특이점의 핵심인 AI 지능 폭발을 안정적으로 즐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반도체와 로봇. AI의 뇌와 몸을 동시에 의미하는데요. 여기서는 SMH 반도체 ETF와 BOTG 로보틱스 ETF가 주력입니다. 월배당은 아니지만 covered call 버전이 점점 나오고 있어 배당과 성장을 동시에 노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바이오와 에너지. 인간 수명 연장과 신재생 에너지 혁신이죠. 배당 쪽에서는 BME 같은 헬스케어 월배당 펀드, 그리고 UTG 같은 유틸리티 월배당 ETF가 있습니다. 여기에 QCLN 클린에너지 ETF를 더하면 특이점 시대의 의학과 에너지 흐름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안정적 현금 흐름은 JEPI, JEPQ, 성장 테마는 SMH, BOTG, BME, QCLN. 이렇게 조합하면 배당받으면서 특이점 투자가 가능합니다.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배당은 매달 통장에 꽂히니까요. 여러분이시라면 특이점 시대를 어떤 ETF로 준비하시겠습니까?